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준서 삼백삼십사 일 만에 KBO 선발 등판 기회. 성장의 절호 기회. 드디어 황준서가 올 시즌 첫 등판의 기회를 잡았다. 한화 이글스 이 년차 투수 황준서는 이십일 일 울산 문수야구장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신한 에스오엘뱅 KBO 리그 엔씨 다이노스와 주중 시리즈 이 차전에 선발 등판한다. 초여름의 열기가 느껴지는 오월, 그의 마운드 복권은 팬들에게 기대와 설렘을 안겨주고 있다. 황준서의 올 시즌 첫 일 군 등판이다. 가장 최근 등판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대전 엔씨 다이노스전이며 선발로 나서는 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광주 기아 타이거즈전 이 삼분의 일 이닝 일 피안타 팔 사 사 구 이 탈 삼진 일 실점 패전 이후 삼백삼십사 일 만이다. 지난 경기에서 제구 불안으로 고전했던 기억을 뒤로하고 이번 등판에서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의지가 강하다. 괴물 신인의 등장, 그리고 실현. 상명중장충고 출신으로 이천이십사 KBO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한화에 입단한 황준서는 지난해 삼월 삼십일일 대전 케이티 위즈전에서 선발 데뷔전을 치렀다. 당시 그는 오 이닝 삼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사구 일 실점을 기록하며 KBO 통산 열 번째, 한화 소속으로는 이천육 년 류현진 사월 십이일 잠실 엘지 트윈스전 이후 십팔 년 만에 데뷔전 선발승을 챙겼다. 이 경기는 한화 팬들에게 괴물 신인의 등장이라는 희망을 안겨주었다. 데뷔전 당시 그의 패스트볼은 최고 백사십팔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기록되었고 체인지업과 커브의 조화가 뛰어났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러나 이후 시즌이 진행될수록 체력적인 한계를 드러냈다. 특히 칠월 이후에는 제구력이 크게 흔들리며 평균 자책점이 급상승했다. KBO 기록위원회에 따르면 황준서의 경기당 평균 투구수는 시즌 초반 구십이 개에서 후반기에는 칠십팔 개로 감소했고 볼넷 비율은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 일 군 데뷔 시즌 최종 성적은 서른여섯 경기 칠십이 이닝 이 승 팔 패 일 홀드 평균 자책 오 점 삼팔이었다. 기대에 미치지 못한 성적이었지만 이는 프로의 높은 벽을 실감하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다. 재도약을 위한 피나는 노력. 비시즌 동안 황준서는 류현진, 박상원, 김범수, 이민우 등 한화의 베테랑 투수들과 함께 일본 오키나와로 건너가 미니캠프를 차렸다. 그곳에서 그는 기초 체력 강화와 피칭 메커니즘 개선에 집중했다. 특히 류현진의 조언에 따라 하체 근력 강화에 주력했으며 체중도 팔십이 킬로그램에서 팔십팔 킬로그램으로 육 킬로그램 증량했다. 준서는 타고난 재능이 있지만 프로 선수로서의 체력과 루틴이 부족했어요.
올해는 그 부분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한화 투수 코치는 황준서의 변화를 이렇게 평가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호주, 일본 일 군 스프링캠프 승선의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고 황준서는 올 시즌을 이 군에서 시작해야 했다. 이는 그에게 큰 실망이었지만 동시에 더 강한 동기부여가 되었다. 퓨처스리그에서의 성장. 퓨처스리그에서 황준서는 착실하게 선발 수업을 받으며 기회를 기다렸다. 삼월 십사일 기아전 불펜 등판을 제외하고 일곱 경기 연속 선발로 나섰다. 그의 성적은 나쁘지 않았다. 올 시즌 선발 첫 등판이었던 삼월 이십이일 고양 히어로즈전에서 사 이닝 삼 피안타 일 사 사 구 사 탈 삼진 삼 실점 니자책을 기록했고 삼월 삼십일 엘지전에서는 오 이닝 삼 피안타 이 사 사 구 육 탈 삼진 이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되었다. 이러한 성과를 인정받아 삼월 한화 구단 선정 퓨처스 투수 엠브이피에 이름을 올렸다. 사월에도 세 경기에 나서며 꾸준히 오 이닝 이상을 던졌다. 오월에도 육일 에스에스지전 육 이닝 오 피안타, 디피 홈런, 이 사 사 구 팔 탈 삼진 사 실점 승리, 십사일 삼성전 육 삼분의 이 이닝 육 피안타 이 사 사 구 팔 탈 삼진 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되었다. 퓨처스리그 통계에 따르면 황준서는 올 시즌 일곱 경기 선발 등판에서 평균 오 점 이 이닝을 소화했으며 탈삼진율은 구 이닝당 팔 점 사 개로 리그 상위 십오 퍼센트 수준을 기록했다. 특히 제구력 면에서 크게 성장해 구 이닝당 볼넷은 이 점 칠 개로 지난해 일 군 성적 사 점 육 개 보다 크게 줄었다. 불굴의 정신으로 다진 기술적 성장. 황준서의 성장은 단순히 성적으로만 나타나지 않았다. 그는 퓨처스리그에서 새로운 구종 개발에도 힘썼다. 기존의 패스트볼, 커브, 체인지업에 더해 슬라이더를 추가해 구종의 다양성을 확보했다. 슬라이더의 움직임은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투구 레퍼토리가 다양해진 것은 분명한 강점으로 작용할 전망이다. 특히 체인지업의 완성도가 크게 향상된 점이 주목할 만하다. 퓨처스리그 등판에서 황준서의 체인지업은 타자들의 타이밍을 효과적으로 빼앗았으며 삼진을 잡아내는 결정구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체인지업 구사 비율도 지난해 십오 퍼센트에서 올해 이십삼 퍼센트로 크게 늘어났다. 감독의 믿음과 기회의 순간. 일 군에서 시작을 하지 못했지만 김경문 한화 감독은 황준서에 대한 의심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 스프링캠프 시작 전에도 김경문 감독은 황준서는 앞으로 우리 한화의 좋은 선발이 되어야 할 선수다. 몸을 만드는데 시간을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다. 준서가 좋아지고 또 선발에 공백이 생길 수 있다. 준서가 더 강하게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희망한 바 있다. 그리고 그 기회가 마침내 찾아왔다.
원래 로테이션대로라면 칠십팔억 FA 이적생 엄상백이 등판할 차례였다. 그러나 엄상백이 여덟 경기 일 승 사 패 평균 자책 육 점 육팔로 부진하다. 직전 오월 십오일 대전 두산 베어스전에서는 이 이닝 칠 피안타, 길피 홈런, 일 사 사 구 이 탈 삼진 오 실점으로 최악의 투구 내용을 보였고 십육일 이군행 통보를 받았다. 엄상백의 부진은 팀에는 위기였지만 황준서에게는 기회가 되었다. 한화 구단은 현재 리그 칠 위 이십일 승 십구 패로 상위권 진입을 위해 안정적인 선발진이 절실한 상황이다. 엔씨 다이노스와의 대결, 중요한 시험대. 황준서가 맞붙게 될 엔씨 다이노스는 현재 리그 사 위, 이십삼 승 십육 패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 특히 엔씨의 타선은 리그 평균 팀 타율 영 점 이칠오로 공격력이 상당히 강한 팀이다. 베테랑 손아섭과 신진 타자 김주원의 상승세가 무섭고 박건우의 장타력도 경계해야 할 대상이다. 황준서에게는 어려운 상대일 수 있지만 자신의 성장을 증명할 수 있는 좋은 시험대이기도 하다. 엔씨는 올 시즌 볼넷 대비 삼진 비율이 높은 편으로 공격적인 타격 스타일을 선호한다. 이는 제구력이 향상된 황준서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요소다. 한화의 미래를 짊어진 젊은 어깨. 황준서의 복권은 한화 이글스의 미래와도 직결된다. 한화는 최근 몇 년간 리빌딩을 통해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는 데 힘써왔다. 특히 투수진에서는 황준서를 필두로 문동주, 남지민 등 젊은 투수들의 성장이 팀의 미래를 좌우할 것으로 예상된다. 올 시즌 초반 한화는 예상보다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선발진의 불안정함이 팀의 약점으로 지적되어 왔다. 황준서가 안정적인 선발 자원으로 자리 잡는다면 이는 한화의 가을야구 진출 가능성을 한층 높일 수 있는 요소가 될 것이다. 재기를 향한 첫걸음. 이제 황준서의 손에 한화의 운명이 달려있다. 올 시즌 첫 일 군 등판에서 그가 보여줄 모습은 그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한화의 이천이십오 시즌 행보에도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한화 구단 관계자는 황준서는 우리 팀의 미래입니다. 그의 성장 곡선은 한화의 미래와 맞닿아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기회인 만큼 그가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치길 바랍니다. 라고 기대감을 표했다. 황준서는 김경문 감독의 마음을 잡을 수 있을까? 삼백삼십사 일 만에 선발 등판, 그가 마운드에서 보여줄 모습에 야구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어린 나이에 맞이한 시련과 극복의 과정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그의 투구가 울산 문수야구장의 하늘을 가를 준비를 마쳤다.